예, 지금 오늘이 9월 20일인데 제가 이제 아침에 여기 새벽 기도를 여기서 마치고 내려가려고 해요. 근데 이제 마침 오늘 여기 지금 여기 정각이 여기가 일승 적멸 보궁이라고 제가 부르는데, 이렇게 보시면 9분의 부처님을 여기다 이렇게 조성해서 모셔놨어요. 근데 요거는 무슨 의미냐면 아미타경에 보면 구품이 있다 그래. 구품. 극락에는 9세계가 있다. 그래서 그것을 구품이라고 부르는데, 상품 상생하고 상품 중생, 상품 하생이 있고 세 단계가 있어서 중품 상생, 중품 중생, 중품 하생 이렇게 있고, 하품에도 하품 상생, 하품 중생, 하품 하생 이렇게 이제 사람이 죽어서 극락에 들어가면 9단계의 세계가 있다. 그러니까 이제 상품이 있고 중품이 있고 하품이 있고, 그 중에서도 또 상품에서도 상생이 있고 중품에서도 상생이 있고 하품에서도 상생이 있고 이런 식으로 표현해 놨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상징적으로 제가 이렇게 부처님을 조성해서 모시고 의미를 그렇게 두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500나한 이게 탱하입니다. 그러니까 사찰은 대형 사찰에도 이 탱하는 별로 없을 거예요. 근데 이제 500 아라한을 여기 탱하에다 이렇게 조성해 모셔서 이렇게 모셔놨어요. 그러니까 지금 시대를 원래 말법이라고 하는데, 지금 시대에 가장 필요한 것이 뭐냐면 아라한의 법이 필요합니다. 아라한이라는 건 이제 인도의 언어로 이제 우리가 아라한 이렇게 부르고, 중국에서는 이제 그걸 한자로는 나한이라고 부르죠. 나한. 그래서 이게 아라한의 법, 이 아라한의 법이 아주 중요하기 때문에 요것을 제가 여기에 조성해 모시고 이렇게 수행의 어떤 방편으로 삼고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중요한데, 요게 비로자나 부처님이고, 요 뒤에 좌우보처로 앉아 있는 분이 하나는 문수보살이고 하나는 보현이에요. 문수는 지혜의 상징으로 이렇게 보시면 사자를 이제 타고 있는 형태로 보통 형상을 조성하고, 여기 있는 보현은 이제 코끼리를 타고 있는 형상으로 이제 보통 조성하죠. 그러니까 문수는 지혜의 상징이고 보현은 실천의 상징이다.
그래서 문수와 보현이 중요한 거지. 여러분이 지혜가 있는 것만이 중요한 게 아니고 지혜가 있으면 실천을 해라. 그리고 뒤에 요 탱화를 보시면 요거는 제가 이제 승려의 형상을 통하고 승려의 형상에 이제 비로자나 수인을 했죠. 원래 이제 부처님 석가모니 부처도 스스로 수행을 해서 깨달음을 얻어서 부처가 됐잖아요. 그런 의미예요, 요게. 그러니까 누구나 자기가 수행을 하면 부처의 법에 도달할 수 있다. 이런 의미라서 이것이 일종의 설법보전이라 그래서 지혜와 실천을 행하는 법을 열어라는 의미에서 이렇게 조성해 놓은 거고, 여기 보시면 여기도 나한이 있죠. 여기 아라한이 있고, 여기에 근데 이제 원불이 많이 있어요. 원불. 근데 이 원불은 제가 이제 4,000불 원불을 조성했는데 아직 다 모시질 못해서 여기다 임시로 이렇게 조성해 놓은 겁니다. 그러니까 자기를 지키는 부처님, 호신불이죠. 호신불. 그래서 호신불은 자기 자신들, 이 사찰에 다니는 불자분들이 자기를 호신해준, 자기를 보호해주고 자기에게 가피를 내는 그런 부처님으로 이렇게 조성해 모시는 겁니다. 자, 이렇게 오늘 아침 수행을 마치겠습니다.